이 세 가지를 안 지키면 매트 쿠션 사용했을 때 무조건 와라락 뜹니다. 샵 갈 필요 없다. 그냥 이렇게만 해주시면 쿠션 하나로 끝낼 수 있어요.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언니 이쯤 되면 이런 영상 하나쯤 만들 것 같은데 찾아왔죠? 썸네일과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은 매트쿠션 정말 제대로 타파한다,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준비를 했어요. 매트 쿠션만 쓰면 그렇게 각질이 올라오고 요철이 부각되고 오히려 더 피부가 지저분해질 때 많으시죠? 세미매트, 매트 완전 불호였던 보라돌이들도 오늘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만 보셔도 확 바뀌도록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필터를 싹 적용한 듯이 깔끔하고 보송한 메이크업을 하려면요, 어떤 제형을 써야 되는지, 양은 얼마나 해야 되는지, 플러스 얼굴의 어느 부분을 어떻게 발라야 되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쉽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메이크업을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체크리스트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세 가지를 안 지키면 매트 쿠션 사용했을 때 무조건 와라락 뜹니다. 첫 번째는요, 스킨케어를 너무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 특히 여름은 땀과 유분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스킨케어 양을 봄, 가을, 겨울 대비 너무 많은 양, 너무 많은 단계를 해버리면 밀리고 들뜨고 때처럼 올라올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쿠션 퍼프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한 달, 두 달 그냥 같은 퍼프를 쓰시는 분들 뜨끔하셨죠? 쿠션 퍼프가 너무 오래되면요, 퍼프 안에서 땀과 유분, 베이스가 이미 엉켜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아무리 베이스를 예쁘게 깔아도요, 그 엉겨붙은 게 같이 밀착이 되기 때문에 피부가 예쁘게 깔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새 걸로 갈아주시거나 꼭 세척을 자주 자주 해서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세 번째는 파우더만 쓰면 나는 너무 지저분하게 들뜬다, 매트 쿠션과 파우더의 궁합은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죠. 파우더도요, 정확한 부분에 적절한 양으로 발라야 시너지가 빵 터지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잘 모르면 더 들떠 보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메이크업 하면서 우리 보라돌이들에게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같이 여러분 메이크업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저는 스킨케어까지는 하고 온 상태고요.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예요. 스킨케어가 막 엉겨붙고 도톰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지 않아야 돼요. 세미매트나 매트 쿠션을 사용하기 전에는 최대한 좀 촉촉하게 watery한 제품의 선크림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이 매트 쿠션의 그 보송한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가기가 더 좋아요. 여러분들은 있는 쿠션을 활용을 해도 되지만 언니 저 완전히 각성하고 따라할 거예요 <laughs> 하시는 분들 있죠. 쿠션으로 정말 달라 보이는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사용하는 베이스 제품으로 같이 메이크업 해보시면 훨씬 더 만족감이 클 거예요. 저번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입니다. 페리페라 무드핏 커버 쿠션 3호 내추럴 핏 사용을 할게요.
세미 매트나 매트 쿠션의 제형은 크게 두 가지로 좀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포슬포슬한 제형인데요. 얇고 가볍게 바를 수 있지만 단점으로는 건조 속도가 좀 빨라요. 그래서 초보자거나 입문자 보라돌이들이 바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건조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얼룩덜룩해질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발랐을 때는 촉촉하게 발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점점 밀착이 되면서 보송해지는 제형감이에요. 이 쿠션이 이 두 번째에 해당하거든요. 그래서 제형감을 좀 보여드리면 바를 때는 촉촉한 느낌으로 발리기 때문에 건조 속도에 예민하지 않고요. 마무리가 픽싱이 얇고 매트하게 되는 제형이기 때문에 우리 초보 보라돌이들도 바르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 이 주제로 영상을 찍게 된다면 정말 그에 맞는 핏되는 쿠션을 찾았을 때 찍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바로 오늘이에요. 일단은 바르기 전에 컬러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제 톤이 22호 톤의 약간 노란 톤이다 보니까 3호 내추럴 핏이 그냥 딱 알맞더라고요. 컬러가 총 3가지가 나오는데요. 밝고 화사한 편들이에요. 그래서 1호 생기핏은 가장 밝은 핑크 베이스의 컬러고 2호 깔끔핏은 깨끗하지만 붉은기는 좀 잡아주는 옐로우 베이스, 3호 내추럴핏은 자연스럽게 보정이 가능한 뉴트럴한 컬러감이에요. 여기서 컬러가 정말 중요한 게 매트 쿠션을 사용할 때에는요. 본인과 딱 핏되는 컬러감을 선택을 해주셔야 이 제품의 커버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잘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일단 사용할 때 퍼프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퍼프 보시면 그래도 비교적 깔끔한 편이죠. 오늘은 정말 베이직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만큼 그 어떤 저의 다른 영상보다 더 자세하게 천천히 알려드릴 거예요. 바를 때는요, 여러분, 퍼프를 묻힐 때 최대한 고루고루 묻혀줘야 돼요. 어떠한 단면에 너무 울컥 묻어나지 않게 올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바를 때에는 넓은 부분부터 가는 게 좋아요. 나의 얼굴에서도 양 조절을 좀 다 다르게 해줘야 됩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볼에 이렇게 얹어줄게요. 발렸을 때는 촉촉하고 쫀쫀한 느낌으로 바르기가 좋아요. 피부에 요철이 좀 부각이 잘 되거나 피부결이 금방 거칠어지는 분들 있죠. 그럴 때는 이렇게 제가 지금 사용하는 페리페라 쿠션처럼 아예 밀착했을 때는 좀 쫀쫀하게 발리는 제형감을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언니, 이 영상이 좀 밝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일부러 엄청 조명을 낮췄어요. 근데도 정말 균일하게 이렇게 싹 깔리죠. 그리고 발랐을 때 요 당시에는 굉장히 쫀쫀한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요게 밀착되고 픽싱이 되면서 세미 매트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남은 양으로 코 모공 있는 부분 이렇게 밀착을 시켜줍니다. 코 안쪽은 바르기가 어렵잖아요. 요 뾰족한 부분을 최대한 세워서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코 볼이나 코 벽은 양이 너무 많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양 조절을 좀 잘해주시면 됩니다. 방금 처음에 묻힌 양으로 그냥 한쪽 면을 다 했어요. 특별히 그렇게 많은 양을 묻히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모공이 조금 심하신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살짝 긁어내듯이 지그시 누르면서 밀착을 시켜주시는 게 훨씬 좋아요. 살짝 접어서 코 안쪽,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더 꼼꼼하게 눌러줍니다. 요 페리페라 퍼프가요, 저는 너무 좋았던 게 하트 모양인데 이 윗부분과 아랫부분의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요 윗부분의 뾰족한 부분으로는 좁은 부분을 이렇게 커버하기가 너무 편하고, 반대쪽으로 잡으면 눈 아래를 완전히 이렇게 감싸주는 거예요. 눈 아래를 얇게 커버하기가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모양대로만 뚝뚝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게 한 번의 터치로도요, 얇은 주름 사이사이를 다 메꿔주면서 이 코 주변의 모공까지도 싹 메꾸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아, 정말 초보자이신 분들도 편안하게 활용하기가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포인트예요. 지금 이제 약간 이렇게 핏대면서 점점 싹 보송하게 이렇게 세미매트하게 바뀌거든요. 안 바른 쪽과 바른 쪽을 한번 반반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모공 있는 부분, 여기 이 부분이랑, 그리고 여기는 스킨케어의 그런 광들이 그대로 살아있죠. 근데 여기는 굉장히 꼼꼼하게 얇게 모공에 그냥 싹 메워진 듯이 마무리가 돼요. 그리고 광도 정말 필요한 광만 살짝 남아있고 보송하게 마무리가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압축해서 팁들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 쿠션을 바를 때에는 울컥한 부분이 없도록 고르게 깔아줍니다. 이 정도만 이렇게 깔아줘도요, 여러분 피부가 톤이 싹 깔리면서 달라지거든요. 두 번째, 힘 조절은 살짝살짝 약하게, 그리고 뒤로 갈수록 그냥 남은 양으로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좁은 부분은 이 손끝을 살짝 세워서 발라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모공이 있는 부분은 살짝 쓸어주면서 메워줘요. 이렇게 하면 모공이 그냥 싹 메워집니다, 여러분. 언니 이렇게 밀어주면 베이스가 밀리지 않아요? 안 밀려요. 왜냐면 양이 적고 세게 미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 콧구멍 안쪽 연결되는 부분 살짝 접어서 눌러주듯이 남은 양으로 이마 뒤쪽까지 연결. 그리고 여기서 나는 조금 더 보송하게 가고 싶다, 나는 좀 더 오래 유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더 묻히지 않아도 돼요. 안 묻히고 이 처음에 발릴 때 이 쫀득한 제형감을 먹혀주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누를수록 여러분 점점 점점 더 보송해집니다. 딱 이렇게 세팅이 되죠, 여러분. 제가 조금 어두운 상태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세팅이 돼요. 그래서 화사하지만 텁텁하지 않게 얇게 픽싱되어 있는 피부 표현 보이시죠? 쿠션을 내 피부 타입이 어떤지, 어떤 부분의 양을 얼마나 올려야 되는지, 밀착을 시킬 때 힘 조절은 얼마나 해야 되는지 이 부분들을 다 이렇게 압축시켜서 베이스를 넣으면요, 샵 갈 필요 없다. 그냥 이렇게만 해주시면 쿠션 하나로 끝낼 수 있어요. 제가 이 베이스로요, 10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 찍은 아이폰 기본 카메라인데요. 칙칙한 느낌 없이 정말 필터를 적용한 듯한 베이스가 그대로 살아남아 있죠. 그래서 여러분, 세미매트 매트 쿠션은 이 방법대로 차근차근 하나씩 쌓아 올려야 혹여 유분 때문에 무너지더라도 예쁘게 광이 올라오는 듯한 느낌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서 플러스로 파우더로 좀 더 확실하게 매트한 피부 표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 파우더를 갈 때는 브러쉬를 너무 큰 거를 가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파우더를 발라야 하는 부분은 정해져 있습니다. 일단 파우더는 양 조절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퍼프에 묻히시더라도 양을 너무 많이 묻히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파우더는 딱 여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눈썹, 그리고 이 이마 중앙, 코 벽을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외곽. 이미 베이스 자체가 보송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살짝의 내가 불필요한 광을 조금 더 줄여주겠어 하는 부분만 가주셔도 충분해요. 올 여름 쿠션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오늘 다 알려드려요. 그래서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메이크업까지 해봤는데요. 확실히 피부 표현 자체도 정말 다르고요. 유지력도 확실히 달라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어머 언니 매트 쿠션 이렇게 쓰는 거였어요? 하고 <laughs> 완전 달라지실 거예요. 제가 오늘 사용한 페리페라 무드핏 커버 쿠션은요, 6월 15일부터 20일까지 에이블리에서 할인을 하거든요. 정가가 25,000원인데 26% 할인된 가격인 18,000원대에 우리 보라돌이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이참에 나도 언니 따라서 똑같은 제품을 같은 방법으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렴할 때 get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가격 혜택뿐만 아니라 너무 좋은 게요, 오일 캡처 프라이밍 파우더도 증정을 해주고요. 페리페라 2만원 이상 구매하게 되면 2,000원 할인 쿠폰까지 나간다고 해요. 쿠폰도 받고 파우더도 받고 가격 할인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보라돌이들 꼭 한번 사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우리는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